슬리핑 버스에 탔습니다. 우리 뭔데?
혜원이 여기. 난 여기, 난 여기.
나 여기? 아, 그래?
아니야, 담요 냄새는 아니야. 밑에 냄새인 것 같아. 밑에 유 냄새인 것 같아.
내 파스 냄새도 나.
아, 머리 아파. 냅다 자버리기.
슬리핑 버스를 타고 휴게소에 왔습니다.
쌈만동?
3만동.
꽤나 비싸게 받네. 1,500원.
저희는 이제 슬리핑 버스에서 고속버스 같은 걸로 갈아타고 호치민 시내로 들어왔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원래 숙소 가서 좀 쉬다가 더 갱스클럽을 갈라 했는데 꼼땀? 껌땀? 그거를 먹으러 갈 겁니다. 그거 먹고 숙소 갔다가 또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내렸습니다. 이제 껌땀을 먹으러 갈 거예요. 미쳤다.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야.
어떤데?
완전 현지야.
베트남 어떤데?
이곳은 껌땀, 계란 후라이랑 돼지고기랑 밥, 오이. 가위는 따로 안 되겠지? 내 거야 이거.
예. 어. 맛있어.
미쳤어.
혜원이한테 이거 먹어주려고.
으억, 으억, 으억.
뭐 한 거야? 왜 뱉었어?
그냥 밥을 한번 탁 했는데 밥알이 쫙 간 거야.
아, 입에서 나온 건 아니지?
어, 입에서 나온 거 아니야. 내 입에서 나온 게 더러워?
아니? 아니. 잘 먹네. 아유.
아, nó giờ mà chị đưa đâu. 아, 완전 오랜만이야.
진짜?
사이공센터 도착했습니다. 이 안에 아마 호텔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입니다. 퓨전 오리지널 사이공센터. 오, 깔끔한 좋은디?
짐 풀고 캐리어 여기 딱 박아두면 얼마나 좋아.
와, 살림 차렸다 오빠. 옷가게 같아 약간. 대단하십니다요. The Gangs. 와, 미쳤다.
Ngày hôm nay đây là sự kiện cuối cùng của sinh hai voucher, mỗi voucher trị giá 3 triệu đồng và 10 triệu đồng.
여기가 한국으로 치면 살짝 그 금요일, 토요일의 홍대 같은 느낌? 진짜 복장들이 미쳤어.
어.
살짝 옷 색깔보다 살색이 더 많이 보여.
그니
이게 뭐야?
우리 맥주 주문한 거 아니야?
우와, 이게 맥주야.
진짜로?
맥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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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맥주 아닌데?
맥주야.
맥주 아니잖아. 야, 취한다.
아, 좋다. 이거 동동주 아니야?
아, 근데 맛있는데?
맛있지?
어.
Ai để lâu dài dằng dặc giơ tay. Hồng Hài Nhi
오, 다이바요.
야!
mất luôn. Chị có người đúng không? Rồi, chị gái bên đây đã chọn được Hồng Hài Nhi cho anh xin lễ.
왜 맛있어?
À, chị ơi, cây rồi giữ nguyên. Cái trái
저도 맥주를 시켰어요.
cặp này chơi ok quá nè. Ok, ai mình chọn cho mình số 2 vỗ tay. Uống chưa có kêu uống ở ngoài luôn. Chừng nào đếm tới 3 nè, nghe nè. Cả hai có được quyền uống chung nhưng mà miễn sao hết bình rượu trước là được. Rồi 3, 2, 1. Yeah, yeah. So sexy. 5, 4, 3.
Để là Gang sẽ gửi một giờ sau cho chúng ta nhé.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면 티아라잖아.
남에 들어왔나?
아니야.
안녕.
분보! 분보! I know that. 분보 후에. 아, yeah. Good, good.
Are you tried it?
No. Not yet.
No.
Yeah. Bún bò is good?
Yes, good.
Okay.
So good.
Okay, I try.
Wow. 진짜.
Older sister.
아, handsome, beautiful. Cheers. 아. Goodbye. Goodbye.
Okay, thank you.
Thank you. 와. 하트다, 하트.
새우로 하트 만들어 주셨네.
응, 볶음밥.
분보 후에.
본부 후에.
이게 우리 방금 더 갱스에서 만난 그 친구가 먹어보라고.
알려준.
어떻게?
괜찮아, 나 젓가락, 아니, 나 젓가락으로 먹을게.
짤. 아무튼 축구 들어야 된다.
분목탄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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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탄시장 근처여서 아침에 간단하게 먹고 싶고.
간단하게 먹기.
오빠 그렇게 극찬하던 쌀국수입니다.
Wow.
맛있어?
아, 잠깐만. <laughs>
와.
장난 아니지? Beautiful. Vietnam too. Good, good.
맛있어.
Wow. 커피.
커피가 미쳤어.
Wow. Wow.
오. 오.
와, 진짜 친절하시. 지금 찍고 있는 거지?
어.
이런 베트남을 찍어야 돼. 엄마.
Này là chấm, cái này chấm.
아, 그만.
아,
내가 어제 좋아한 그 단맛 나는 말린 양파.
사장님이야?
어.
아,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지?
이거 구운 양파 꼭 넣어서 먹어야 되네.
이게 미쳐. 국물의 맛을 확 다르게 해준다니까?
이게 킥이요.
어.
9.5점.
와.
원했다.
고추. 담갔다 빼야 돼. 아. 근데 쌀국수는 먹다 보면은 뭘 계속 첨가하면서 색다른 맛을 먹을 수가 있어. 이 다음엔 좀 더 먹다가 라임 한번 뿌려서 먹어봐. 맛이 달라졌다니까?
Này mới ok, cái này không ok đâu.
땀 줄. 이거랑 이거 같이 먹으면 땀 줄줄.
20 uma.
25만 동?
25만?
Yes.
일단 한 번에 사면 안 되지.
응.
That one 20.
컬러 겁내 많다.
노란 컬러도 있네. Discount.
I did count for you rồi đó.
아, 원래 깎아줬다.
À, I cắt ra đó.
<clears throat>
Yes, this one.
새 걸로 받아야지. 오케이, 오케이.
Okay, thank you.
Thank you, bye.
Bye bye.
Bibili ako ng
똑같은데?
디자인 똑같아. How much? 이미 사고 왔으니까 눈치가 보이는 거지.
<laughs> Same, same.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Việt Nam đồng hả? Việt Nam đồng.
베트남 동.
Việt Nam đồng. 한 개. Ok, 한 개.
We only one.
Only one à hả?
아.
Ok, ít đi. 한 개 thì cái này linen ha, cái này Việt Nam.
아, 똑같네. 정찰제네.
아.
Cái này Việt Nam.
만약에 15까지 내려가면은 사자.
20.
아.
15까지 내려가면 내가 오케이.
너 엉덩이 맞았잖아.
<laughs> 15?
Ship pay.
10?
C?
Ship pay.
10 pay?
Ship pay.
A?
10 what?
Ship A.
아, 10 A?
Ship pay. Ship pay. Ship pay.
아, 15.
Mafia dễ sợ.
15.
15.
<laughs> Ok ok.
오케이?
15?
Because Bến Thành Market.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ến Thành Market no pizza.
아, 오케이, 오케이.
벤탄 마켓 너무 비싸.
Ok.
처음 산 데는 20, 여기는 15.
어.
어디 한번 다음 곳에는 한 10% 한번 사볼까?
<laughs> 오, thank you, thank you.
Yes.
여기 15.
아. <laughs>
Sexy girl and sexy man.
산 걸로. 아, 오케이.
아. <laughs>
15.
Ok.
섹시.
여기가.
오.
Sifu.
<laughs>
No pizza.
아, 너무 비싸.
잠깐만.
오케이.
I love Vietnam 6 months.
10.
10?
10?
아까랑 또 다른데?
아까 얼마였지?
15.
아까는 15였어?
응.
Oh, shit. No, shit.
오.
여긴 10.
Oh.
여긴 only 10.
와우.
여기는 두 벌에 10. <laughs>
<laughs> 두 번에 10?
Okay.
여긴
두 개 10 pay.
10, 18.
두 개에 18. 아.
So, 10 pay 만 동 두 개.
오.
Ok không?
열로 오세요. <laughs> 혜원이 이거 하나 사줄까?
하나 사, 오빠. 오빠.
Ờ.
응?
우와.
Wow, extra large.
엑스라지? 갑자기 엑스라지?
엑스라지.
Oh, extra large. Sexy guy, sexy guy, sexy man, sexy lady.
I'm sexy guy. 어.
응?
오.
응.
Hai đứa đẹp.
아, <laughs> 뭔 말이지?
어?
<laughs> Good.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유.
<laughs>
아.
너무 달아.
와, 이거 얼음 녹을 때까지 좀만 기다릴래.
아.
수영하러 갑니다. 오늘은 짧으니까 50바퀴?
숨을 쉬어야지, 혜원아. 완전 진짜 한국인 관광객이 가는 호치민에 있는 모든 곳을 다 들려.
그치.
사진 spot, 벤탄 여행자 거리, 벤탄이 아니라 그냥 여행자 거리, VBN. 아, 대사를 못 외웠어.
핑크 성당 도착했습니다.
여기 올라도 사진 spot이 있어.
아, 와, 올라가 더 이쁠 것 같은 느낌.
올라?
이게 보이려면 여기가 좀 더 이쁠 것 같지 않아?
어. 올라가?
콩카페 가자.
귀엽다, 콩카페.
그니까. 뭐 시키고 와.
녹두빈이 그거 떡 씹히듯이 씹히거든. 아, 사이공 짜고.
아, 우체국 그리고 미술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뱀미 반새우 먹으러.
12시에 가야 돼, 오빠.
그거 다 안 줘야 돼.
그래야 우리 벱메인 맞게 도착하는 거 아니야?
맞네. 20분밖에 안 남았네. 여기는 사이공 중앙 우체국.
사이공 중앙 우체국.
여기 안에 우편 보내는 게 있는데 우편을 보내면 나중에 우리가 한국에서 받을 수도 있어.
응.
응.
오, 귀엽다.
액자자석인가 봐.
응.
오, 이거 이쁘다.
컵받침도 판다. 이거 뭐야?
제 또래 아니야? 어, 뭐야? 아, candle 두는 거.
아, 제 딸이. <laughs> 뭐 눈에 뭐만 보인다더니.
어허이.
저분이 호치민이래요. 안녕하세요, 호치민 씨.
무슨
심카드. 여기는 북스트리트.
북스트리트.
오빠는 여기서 책갈피를 하나 살 겁니다. 느낌이 있다, 근데.
그치?
응.
이쁘지, 거리가.
책갈피 사러 왔습니다.
와, 진짜 찐
책갈피 디자인이 왜 이래? 디자인은 괜찮은데?
오, 이거는 책 휘겠는데? 네.
가자.
가자. 뭐야, 조심. 나 조심.
아.
가야 돼. Wow.
저 명세표. 수수료 붙었어?
Wow.
영원? 영원?
Fee zero.
오우.
Finally. 빠라바람 빠라바람.
가자. 여기는 호치민 미술관입니다. 여기가 노랑노랑한 photo spot이 많아서 여기서 한번 사진을 찍으려고 합니다.
1,000원짜리 어, 이게 딱 만동이야.
진짜? 딱이야? 좋아, 좋아.
아니네.
아니네.
아씨, 1,000동 부족하네. 첫 번째 photo spot. 여기 창가에서 나오게 이렇게 찍으면 되게 이뻐요. 딱 가는 길부터 찍어야 되는데. 호치민 미술관 사진 spot. 딱 뭔가 왼쪽으로 가라는 듯이.
여기 위에 올라서 이쪽 풍경을 싹 하면서 여기 사진 찍을 때 풍경도 좋은데 살짝 이 건물 비스듬하게 테라스 분위기로 이렇게 찍으면 나중에 결과물은 혜원이가 사진 업로드 해주고 이쁘지?
짜조, 마늘 계란 볶음밥. 뭐가 김치야?
그리고 짠. 고생했어.
아,
아, 살겠다. 맛있어? 아닌데 표정이 이건 별론데?
좀만 찍어.
무슨 맛인데?
향나.
거의 안 찍었어.
나 향 강해.
응.
음, 음.
맛있어? 아, 근데 이거 메뉴 다 먹을 수 있겠는데 우리? 소스 듬뿍 찍어야 돼. 방금 뭐 날라왔는데? 어때?
배부른데, 오빠.
음.
어, 어.
기죽지 마. 이거를 푹. 그리고 그냥 먹는 거긴 하는데?
어? 별거 없네.
어. 월남쌈처럼. 그 뭐지 그거?
아, 라이스 페이퍼?
어, 그게 원래 나와야 그래 먹기 편한 거야.
음.
뭐 한 거야? 설마 배불러가지고 혼나는 거 아니지? 에이, 설마.
짜잔. 여기는 모모스파.
이름 귀여워. 샤워할 수 있나요? 한 명만. 안 하지.
아,
시작 전에는 못해요? 네. 된다는
된다는 거지. 여기 또 말을 함부로 못하겠다. 다 알아들으시.
그치. 어, 그러네.
<laughs> 아이, 불편하네.
집중하는 부분이 있으면 아니면 더 많이 하는 부분이 있으면 여기 작성하고 깡도 고르세요.
아, 네.
네. 말린 망고인데 좀 신맛 나는 말린 망고.
No.
아, 네.
음. 음.
콜 좋아하는데 까먹었다, 콜. 왔다, 왔다, 왔다.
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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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062.
무슨 행사를 하나 봐요.
없으니까 구경 먼저 하자. 식민지 시절 때 그런 살짝 유럽풍의 그 건물 양식 구조가 많아서 건물들이 되게 이뻐.
그치. 아, 여기. 진짜. 아,
Cute.
<laughs> 그러니까 파스타. 여행자 거리 가서 뭐 먹을까?
근데 VBN 거리 가면은 사실 거기는 안주보다는 그냥 진짜 맥주 마시면서 구경하고 노는 느낌이어서.
어제 같은 그런 안주들? 소세지, 도티 이런 거?
방금 내가 안주 말고 맥주만 마신다 하지 않았어?
요거는 소고기 스테이크. 요거는 양고기 스테이크.
Mashed. 일단 확인해볼까?
This is not smart potato. Inside we have smoked truffle butter.
어.
바베큐?
조금만 조금.
맛있다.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맛있는데? 우와.
맞지?
No, no this time.
와우.
뭐?
해피 기념일. <laughs> 오빠가 직접 주문한 거야?
응.
부탁한 거야?
예약할 때 요청사항에 넣어놨지.
오. 어, 먹어?
어때? 아니야?